잠언 10장. 10장 8절. 이런 속도로 가면 굉장히 느릴 것 같아요. 그죠? 한참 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한 절 한 절이 상당히 그 실제적인 지혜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한 절 한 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 절만 읽고요. 10장 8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잠언 10장 8절 같이 읽읍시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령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리라. 자, 우리 있잖아요. 우리 요 지금 읽은 10장 그 8절의 말씀이 똑같은 그런 그 내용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여러분 거기 보면 10장 10절을 한번 보실래요? 10절을 보시면 입이 미련한 자 패망한다고 그러죠? 근데 거기 또 나오죠. 10장 10절 하반절에 입이 미련한 자는 어떻게 한다? 패망한다. 그죠? 14절에도 또 나와요. 그죠? 14절 하반절에도 보면 미련한 자의 입은 어디에 가깝다? 멸망에 가깝다. 우리 한번 또 더 볼까요? 13장 3절을 한번 보시면, 13장 3절을 보면, 입을 지키는 자는 생명을 보존하지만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멸망이 온대요. 멸망이 온대요. 그죠? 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늘 이거부터 먼저 좀 잠깐 생각해요. 좀 이렇게 부정적인 것부터, 나쁜 것부터. <laughs> 입이 미련한 자 패망한대요. 그러면 입이 미련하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패망한다는 말은 알겠는데 망한다는 얘기잖아요. 입이 미련하다. 입이 미련하다. 입이 미련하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미련한 게 뭐냐면요, 교만한 게 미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 교만한 말을 하는 거예요. 잘난 체하고 의시되고 남 무시하고. 지금 제가 그런 말을 입으로 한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그 뭐 한다고요? 입이 교만해진 거거든요. 입으로 교만을 표현한 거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교만은, 거만은 패망한다고 그랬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그랬어요. 뭐가 교만이, 거만한 것이. 내가 입으로 만약에 그렇게 거들먹거리고 말이지, 잘난 체하고, 남 무시하고 말이지, 입으로 만약에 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거예요. 죄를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말로 죄를 가볍게 표현하는 거예요. 에이, 뭐, 무슨 그런 게 무슨 죄야.
에이, 그게 무슨 뭐 전염병 뭐, 에이, 별로 뭐, 에이, 괜찮아, 괜찮아. 에이. 여러분, 죄 자체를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게 말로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미련한 거예요. 이게 미련한 거. 그 다음에 여러분, 입으로 분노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막 그냥 막 화를 입으로 막 내는 거예요. 이런 거 다 미련한 겁니다. 이거 지금 제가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하고 성경을 지금 찾지 않아서 그런 건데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 쉽게 여러분에게 표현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게 교만한 건 아세요? 자, 우리 한번 요거는 좀 찾아보면서 합시다. 12장 15절을 한번 보세요. 15장 15절. 12장 15절. 미련한 자는요, 12장 15절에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긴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잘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교만이라고 하는 표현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말로 자기 잘난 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4장 16절을 가보실래요? 14장 16절. 거기도 비슷한 말이죠. 여러분 14장 16절에 보면 하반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는 거예요. 이게 다 같은 얘기예요, 지금. 스스로. 교만해가지고요. 스스로. 자기 잘난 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6장 가볼래요? 26장. 26장 12절을 한번 또 보세요. 야, 여러분 여기 이런 표현이 있어요. 26장 12절. 저는 여기다가요, 이렇게 별 모양 있잖아요. 별 모양. 별 모양도 해놓고 밑줄도 그어놓고 두 줄로 막 그어놓고 막 이렇게 쉽게 말하면 눈에 확 띄게 해놨어요. 여러분 거기 26장 12절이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스스로 지혜롭게. 자기 스스로 잘난 체 하는 거야. 근데 뭐가 오히려 더 바랄 것이 있대요? <laughs> 뭐가 더 나은 거예요? 미련한 자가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보다 더 미련한 자가 뭐라는 거예요? 스스로 잘난 체 하는 게 지금 다 같은 얘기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 게 지금 12장 15절, 14장 16절, 26장 12절 이거 다 지금 같은 얘기예요. 예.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바랄 것이 있대요. 스스로 자기가, 예? 똑똑하다 그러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아세요? 28장 가보세요. 28장. 이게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28장 26절. 이건 여러분 찾았어요. 이것도 저는 여기다가 밑줄을 그어놓고 별표를 쳐놨어요. 자주 한번 볼 때 이런 거 좀 유심히 보면서 너 스스로를 좀 바라보라고, 나 목사 너 좀 바라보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여러분 8장 26절 보면 뭐 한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래요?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가 미련한 사람이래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다 자기 스스로 지금 얘기한 거잖아. 다 지금. 예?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가 미련한 자래요. 예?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신실한 그 마음이, 예? 예. 신실한 마음이 많은 사탄 마귀의 그 유혹에 여러분들이 많이 유혹을 당해서요. 그게요, 이거 내 마음인 것처럼, 내 생각이처럼 이렇게 속임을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이런 말씀들 이렇게 우리 새벽마다 이렇게 나누면서 성경을 또 읽으면서 우리의 기준을 이제 여러분 감정이나 느낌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의 감정과 느낌이 틀려요. 그리고 또 여러분 사탄 마귀는 그 감정이나 느낌을 이용합니다. 예? 여러분 이제 우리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예? 이제 말씀이 기준이 되자고 이렇게 얘기하잖아. 나 목사 어디다 이렇게 하는 거야. 나 목사 너의 마음을 믿는 자, 네 마음을 믿는 게 너 미련한 거야. 이렇게 지금 읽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어떤 무슨 감정이나 어떤 무슨 뭐 느낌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마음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여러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게 미련한 거거든. 예? 그래서 우리의 그 판단 기준을 이제는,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특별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복음으로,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예? 사도 바울이 그 고백하잖아요. 나 이제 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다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내 안에서, 예? 누가 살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살았다잖아. 그러니까 그 주님이 살았는데 뭐로 판단하며 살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으로 이제 판단하며 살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으로 우리의 감정이나 인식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살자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 이 땅에 뭐 지금 뭐 좀 전에 우리가 그런 찬송 불렀잖아. 응? 뭐 온 천지는 변해도 다 날 버리지 않네. 여러분 지금 천지가 지금 변하고 있어요. 예?
더 이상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1000년 동안 지켜온 그 금산의 그 인삼이 이제는 재배가 안 된대요. 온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요. 대한민국에 금산이 이제 그래서 지금 금산에 있는 그 인삼업자들이 비상이랍니다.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야 된대요. 그 전통이 깨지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뭐 지금 뭐 기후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예? 그 뭐예요? 저 해수면이 높아져가지고, 예? 뭐 저쪽에 뉴욕도 일부가 잠긴다는 거 아닙니까? 뉴욕도. 지금 천지가 지금 변하고 있다고요. 예? 예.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잖아. 그게 진리 아닙니까? 근데 그 진리가 뭐야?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있잖아요. 이제부터는 우리의 판단의 기준을 이런 생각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가만있어 봐. 이거 내 생각인가? 그래, 내가 왜 이거 내 생각을 이렇게 믿지? 이 바보 같은 짓이네. 이거 사탄이 나한테 공략했네. 마귀가 이거 거짓말로 살짝 틀어놨네. 말씀으로 바라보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으로 이것을 한번 판단해보자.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이 <laughs> 뭐예요? 여러분 보세요. 8절을 보세요. 다시 10장 8절에 이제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측면에 나쁜 거 말고 좋은 쪽으로 뭐라고 나와요? 마음이 뭐한 사람이? 여러분 지혜가 뭐야? 여기 지혜로운 자가 명령을 받는데요. 여기 명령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예? 하나님 말씀이잖아. 예? 여기 받는다고 하는 말이 저는 여러분에게 좀 적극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런 단어가 다 있거든요. 받는다, 리시브 한다는 말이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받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받는 거야. 예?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말씀을 받는데, 근데 여러분 좀 더 적극적으로 말어. 예? 이 받는다고 하는 말도 있지만 뭔가를 딱 이렇게 붙잡는다는 뜻도 있어요. 홀드 한다는 뜻도 있어요. 이 원어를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좀 적극적으로 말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홀드하고 살자고. 예? 그리고 우리의 그 어떤 것들을 판단해 나갈 때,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제 뭔가를 판단해 나갈 때, 어떤 사건에 대해서 판단해 나갈 때, 예? 여러분의 기준으로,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이렇게 그걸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것을 한번 판단해 보고 그것을 한번 이렇게 묵상해 보고, 그게 뭐 한 사람이냐? 지혜로운 사람이래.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이런 거야. 오늘 이 말씀처럼. 예? 우리 한번 또 한번 찾아봐요. 1장 잠언 1장 5절을 한번 봐요. 1장 5절. 예? 네, 1장 5절. 우리 거쳐왔지만 여러분 거기 나오잖아. 1장 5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는 말씀을 듣는데요. 그리고 학식이 더해진대. 여러분 명철한 자가 누구야? 명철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은 모략을 얻는데요. 그 다음에 9장 9절을 한번 또 건너뛰어서 9장 9절을 가봐요. 우리 다 같이 9장 9절 한번 읽어봅시다. 9장 9절 같이 읽어봅시다. 9장 9절 시작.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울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예, 말씀으로 자꾸 하나님 말씀으로, 예? 예, 말씀으로. 그 다음에 12장 또 1절 한번 가봅시다. 12장 1절 같이 읽어봅시다. 12장 1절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나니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예, 하나님 말씀으로, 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지식을 좋아한대잖아요. 말씀을 좋아한대잖아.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뿐만 아니라 붙잡는데, 예, 붙잡는데. 오늘 우리 지금 말씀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하자고 오늘 일용할 양식을 우리한테 주셨잖아. 그런 얘기잖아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고, 미련한 사람들은 스스로가 교만하고 말이지 잘난 체하고 자기 자신을 믿는 게, 자기 자신의 마음을 믿는 게 그게, 예? 미련한 거래. 예. 그 미련한 거래. 예. 그걸 하나님 앞에, 예? 아, 그런 거구나. 그럼 말씀으로 우리한테 주신 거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예, 이 우리 마음에다가 뭐로? 말씀으로. 지혜로운 자는 말씀을 받는데, 말씀을 취한대. 그래서 마음이 말씀을 취할 수 있도록, 붙잡을 수 있도록. 예? 예. 예. 말씀이 아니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말씀을 받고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자꾸 자꾸 기도하고 훈련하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우리가 좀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미련하게 말하지 마요. 예? 교만하고 뭐 잘난 체하고 말이지, 말이지 죄를 우습게 여기고 말이지, 예? 막 분노를 쏟아내는 그런 말들을 하고 말이지, 다툼을 일으키는 그런 말들을 막 내 입에서 막 그렇게 쏟아내고 말이지, 이러지 말고, 예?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붙잡아서 그 말씀으로 우리 감정과 느낌이 아니라, 예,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한번 판단하면서 자꾸 훈련하다 보면, 예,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예, 정말 잘 살아가는, 예, 그런 삶이 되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요, 같이 우리 오늘 이거 상당히 실제적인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기도하세요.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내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채워달라고, 예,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해요.